아직도 아는 사람한테 보험 가입하시는 거 아니죠? 하나뿐인 우리 아이 태아보험만큼은 전문가에게 맡기셔야 합니다. 보험금이 덜 들어오는 경우 겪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저는 수많은 산모님들의 청구를 도와드리다 보니 종종 겪는 일인데요. 아직 보험 청구를 제대로 안 해보신 분들은 공감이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 약관에 부업하면 당연히 지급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보상과 직원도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 누락된 보험금을 잘 찾아드리고 아플 때 제대로 보험이 쓰임새 있게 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보상과 출신 설계사로 육아 경험과 그동안 수많은 산모님들의 청구를 바탕으로 매달 최신 버전으로 태아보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일 많이 문의를 주시는 30세 만기 태아보험 설계안을 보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오늘은 A사의 30세 만기 설계안을 하나씩 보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출생 전 6만원대, 출생 후 3만원 후반의 설계안이고요. 20년 납 30세 만기가 기본계약입니다. 첫 번째 기본계약 상해 후유장해 1억입니다. 상해로 3% 이상 장애 상태가 된 경우 가입금액 곱하기 후유장해 지급률로 보상금액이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30%의 장애 진단을 받았다면 1억 곱하기 30%로 3천만 원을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최초 1회만 보장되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신체 부위별로 보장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험료 납입 면제 대상 담보입니다. 50% 이상 장애나 납입 면제에 해당되는 질환에 진단받은 경우 앞으로 남아있는 보험료가 면제되는 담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10년 차에 암진단비를 수령하게 될 경우 나머지 10년치 보험료 전체가 면제됩니다. 이후로는 보험료를 내지 않아도 30세까지 가입한 담보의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료가 면제된다는 기능이 중요하기 때문에 가입금액은 최소로 추천드립니다. 보험료 납입 지원입니다. 유사암으로 진단된 경우 가입금액의 12배를 남은 납입기간 동안 매년 지급해주는 담보입니다. 가입금액의 경우 임의로 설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담보 구성에 따라 자동으로 산출이 되고요. 예를 들어 가입금액이 2만 원이고 그리고 가입 후 10년 뒤에 유사암 진단을 받았다면 남은 10년간 매년 24만 원씩 지급됩니다. 만기까지가 아닌 잔여 납입기간 동안 지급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골절 진단 담보입니다. 사고로 골절된 경우 한 사고당 가입금액을 지급합니다. 골절 진단 30만 원으로 설정했고요. 치아가 깨지거나 금가는 경우 30만 원이 보장됩니다. 보장금액을 높이시고 싶으신 분들은 50만 원까지도 올릴 수 있습니다. 출산 중 쇄골이 골절되거나 침대에서 낙상사고로 인한 골절 등 유용한 담보입니다. 화상진단 담보입니다. 심재성 2도 화상으로 진단 확정된 경우 가입금액을 지급합니다. 간혹 뜨거운 것을 만지거나 음식에 데이는 경우 워낙 아기들이 피부가 약하다 보니 심재성 2도 진단을 받게 된다면 청구가 가능한 담보입니다. 50만 원으로 가입금액을 설정했고 원하시면 최대 100만 원까지도 구성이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간혹 청구가 들어오기 때문에 100만 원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중증 화상 부식 진단 담보입니다. 신체 표면적 20% 이상의 3도 화상 또는 부식으로 진단 확정된 경우 보장됩니다.
그러면 안 되겠지만 혹시 모를 일에 대비가 가능하니 추천드립니다. 상해 입원 일당입니다. 하루 입원 일당 3만 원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상해란 쉽게 말해 다쳐서 입원하는 경우 상해 입원 일당이 지급됩니다. 대표적으로 교통사고나 골절, 화상사고 등이 상해로 입원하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예산이 넉넉하시면 상해 입원 일당을 5만 원으로 올리시는 것도 좋습니다. 상해 입원 일당 상급종합병원 1인실 담보입니다. 상해로 다쳐서 상급종합병원 1인실에 입원하는 경우 하루당 20만 원씩 지급됩니다. 질병 1인실 입원 일당과 세트 담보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상해 흉터성형수술 담보입니다. 안면부, 상지, 하지에 외형상의 반흔이나 추상장애가 발생하여 원상회복을 목적으로 사고일로부터 2년 이내 수술을 받은 경우 보장됩니다. 아이들의 활동량이 많아지면 사고로 다치는 경우가 많아지는데요. 최근 몇 번 청구를 도와드린 경험이 있습니다. 상처가 깊어서 레이저 치료를 하는 경우 청구가 가능하기 때문에 다쳐서 레이저 치료를 하게 되면 이 담보에서 지급이 가능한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면부는 1cm 이상, 그 외에는 3cm 이상이어야 지급이 가능합니다. 상해 수술, 상해 1호종 수술 담보입니다. 상해로 수술을 받은 경우 한 사고당 가입금액이 지급됩니다. 가입금액은 30만 원으로 설정했고요. 가끔 골절 수술이나 화상 수술 담보가 없다며 추가해달라는 분들이 계신데요. 골절 화상으로 수술하게 되는 경우도 상해 수술에서 보장되기 때문에 구성을 따로 안 했습니다. 상해로 보장을 든든히 원하시는 분들은 골절 수술, 화상 수술 등 담보 추가도 가능합니다. 상해 수술 30만 원으로 개흉 수술과 같이 난이도가 있는 수술은 부족할 수도 있어서 상해 1호종 수술비도 같이 구성을 하셔야 합니다. 상해 수술비는 50만 원까지 올리시는 것도 좋습니다. 질병 후유장애 담보입니다. 질병으로 3% 이상 장애 상태가 됐을 경우 가입금액 곱하기 장애 지급률로 지급이 됩니다. 상해 후유장애와 마찬가지로 최초 1회만 지급되고 소멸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신체 부위별로 반복 보장되며 선천적인 후유장애도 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필수로 구성을 추천드립니다. 최근에 청각장애를 진단받고서 장애 판정을 받아 해당 담보에서 지급 처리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일반암 담보입니다. 1억으로 구성했습니다. 유사암을 제외한 모든 암을 보장하고요. 암진단비 중 가장 보장 범위가 넓은 진단비입니다. 혹시라도 아이가 소아암이나 백혈병에 걸리는 경우 일반암 진단비 1억이 보장됩니다. 암에 대한 보장을 더 강화하고 싶으시다면 특정암, 다발성 소아암, 재진단암 등 진단비를 더 추가하시거나 암치료비 특약을 구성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유사암 진단입니다. 유사암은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으로 진단 확정된 경우 가입금액을 각각 최초 1에 한해서 지급합니다. 유사암은 일반암 가입금액의 20%까지 가입이 가능해서 2천만 원으로 설정했습니다. 뇌졸중 진단 2천만 원, 뇌혈관 진단 2천만 원 구성했습니다. 뇌혈관 진단비에 뇌졸중이 포함되어 있지만 이렇게 중복으로 구성한 이유는 신생아 뇌출혈에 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각각 담보를 구성하면 신생아 뇌출혈 진단 시 가입금액의 20%인 400만 원씩 각각의 담보에서 지급되기 때문에 총 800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입니다. I20 협심증 담보부터 I25 만성 허혈성 심장병이 포함됩니다. 심장 관련 가족력이 있으시거나 보장 범위를 넓게 가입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부정맥이 포함되는 심혈관 질환 담보로 변경을 하셔도 좋습니다.
양성 뇌종양 진단 담보입니다. 뇌에 악성 신생물이 생기면 뇌암으로 암진단비에서 지급이 되는데요. 악성이 아닌 양성 뇌종양 진단을 받고 약관에 해당되는 지급 조건에 충족할 경우 해당 진단비에서 가입금액이 지급됩니다. 심장 관련 소아특정 질병 진단 담보입니다. 심장 관련 소아특정 질병은 심장 합병증을 동반한 가와사키병이나 판막 손상을 동반한 류마티스 열을 뜻합니다. 많지는 않지만 가끔 청구를 도와드린 경험이 있고 보장금액 대비 보험료가 저렴해 추천드립니다. 중대한 재생불량성 빈혈 진단, 중증 세균성 수막염 진단비입니다. 가입금액 대비 보험료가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 담보로 구성했습니다. 보험은 가입 후 추가는 안 되지만 삭제는 가능하기 때문에 추후 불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시면 일정 기간이 지난 뒤 담보를 삭제하셔도 좋습니다. 수족구 담보를 포함한 전염병 진단비 담보입니다. 수족구는 제가 넣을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넣어서 칭찬받은 적은 있어도 안 넣어서 원망을 산 적은 많습니다. 아이들이 어린이집이나 사회활동을 시작하면 각종 전염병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수족구와 어린이 특정 감염병 진단비는 추천을 드립니다. 보험료를 고려해서 수족구 진단비는 20만 원으로 설정했는데 원하시면 30만 원까지도 상향 가능하고 추천드립니다. 뇌성마비 진단 담보입니다. 뇌성마비로 진단 확정된 경우 최초 1회 지급되는 담보고요. 뇌성마비의 일반적인 원인으로는 산전에 발생하는 산전인자, 아기가 태어날 때 발생하는 주산기인자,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산후인자가 있으며 이 중 3분의 2는 산전인자와 주산기인자가 원인이라고 합니다. 조산에 의한 미숙아가 뇌성마비 발생 원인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하는데요. 22주 6일까지 가입이 가능하며 꼭 필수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담보에서 정기납 6세 만기의 의미는 6살까지 보험료를 납부하고 6살까지 보장된다는 의미입니다. 질병 입원 일당 관련 담보입니다. 태아보험에서 빠질 수 없는 담보죠. 제가 매번 영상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담보 중 하나인데요. 보험료를 줄이기 위해 20세 만기로 구성을 했고요. 20세 이후엔 입원할 일이 상대적으로 적고 다인실 이용을 대부분 하기 때문에 실비로도 커버가 가능합니다. 만약 30세까지 보장되는 게 좋으신 분들은 당연히 변경도 가능합니다. 질병 입원 일당 1에서 30일 담보 만원, 질병 입원 일당 1에서 180일 담보 5만원, 이렇게 하루당 6만원으로 설계를 했는데요. 같은 질병으로 30일까지 하루당 6만원, 31일째부터는 하루당 5만원씩 보장이 됩니다. 1에서 30일 담보는 빼주세요. 가입금액 5만원으로만 구성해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입원 기간이 하루 이틀이 아닌 만약 10일, 20일 장기화되는 경우 만원의 유무 차이가 생각보다 큽니다. 가입 후에 추가는 안 되기 때문에 꼭 최대로 구성을 해서 가입을 추천드리고요. 종합병원 1인실 담보 4만원, 상급종합병원 1인실 담보 20만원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종합병원 1인실 일당을 추가한 이유는 아이들이 입원할 경우 다인실보다 1인실이나 2인실의 선호도가 높은데요. 종합병원 이상 1인실에 입원할 경우 하루당 10만원, 상급종합병원 1인실에 입원할 경우 30만원이 보장됩니다. 참고로 실비에서 비급여 상급병실료의 경우 50%가 지급되며 하루 최대 10만원 한도로 지급이 되는데요. 예시로 종합병원 1인실 비용이 하루에 30만원이라면 실비에서는 하루 10만원씩 지급되기 때문에 나머지 20만원은 자기 부담해야 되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질병 입원 일당도 최대로 1인실 입원 일당까지도 챙겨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중환자실 입원 일당은 신생아 중환자실 NICU에 입원하는 경우 지급받을 수 있는 담보이기 때문에 5만 원으로 구성했습니다. 중환자실에 입원하는 경우 질병 입원 일당에서도 중복 지급 가능합니다. 간혹 중환자실 일당이 필요 없다며 제외해달라는 분들이 계신데요. 실제로 청구를 도와드리면서 겪은 경험상 중환자실 일당 유무 차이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조산으로 인해 미숙아로 태어나자마자 NICU에 입원하거나 황달 치료를 위해 NICU를 이용하는 등 생각보다 다양하게 보장이 가능해 구성을 추천드립니다. 이 특약이 필요 없다 이런 의견 때문에 제가 영상도 하나 찍었는데 넣을지 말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상단의 링크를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질병으로 수술하게 되는 경우 보장되는 질병수술비 담보입니다. 선천질환까지 보장되는데요. 다만 혀유착증, 즉 설소대 수술만 보장에서 제외됩니다. 가장 넓은 범위의 질병 수술에 대해 보장해주기 때문에 필수로 꼭 구성을 해주세요. 22주 6일이 지나면 선천질환은 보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꼭 임신 초기에 선천질환까지 보장되는 특약으로 구성 추천드립니다. 질병 1, 6종 수술비입니다. 1, 6종 수술비는 수술 기법에 따른 가입금액을 수술 1회당 차등 지급합니다. 만약 질병 수술비와 질병 종수술비가 겹치는 수술일 경우에 각각 중복 보장되고 종수술비는 약관상 정해진 수술 기법으로 수술을 했을 경우에 지급됩니다. 6종 수술비에서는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이 보장됩니다. 대표적으로 설소대, 혀유착증 수술이 보장되는데요. 외에도 선천성 모반이나 부위계도 해당 담보에서 보장이 됩니다. 조혈모 세포 이식 수술 담보입니다. 가입금액 대비 보험료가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 담보로 구성했습니다. 모야모야병 개두수술 담보입니다. 모야모야병으로 개두수술을 받은 경우 수술 1회당 1,000만 원을 지급합니다. 이 담보도 보험료가 높지 않으니 챙겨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린이 심장 관련 수술 담보입니다. 간혹 심장에 구멍이 나서 태어나는 경우 시술이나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수술을 하게 되면 어린이 심장 수술 담보에서 지급이 되고 시술을 하게 되면 어린이 심장 시술 담보에서 지급됩니다. 어린이 심장 관련 담보는 빼지 마시고 필수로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특정 선천 이상 수술비 담보입니다. 선천 이상 수술은 다발성 선천 이상과 특정 선천 이상으로 나뉘는데요. 특정 선천 이상은 다발성 선천 이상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선천 질환이 해당됩니다. 그리고 이 수술비는 질병 수술비, 1, 6종 수술비와 중복 보장이 가능합니다. 가입 금액은 200만 원으로 설정했고요. 최대 300만 원까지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22주까지만 가입이 가능한 태아 특약이므로 이 특약도 꼭 필수로 구성을 해주세요. 인공와우 이식 수술 담보입니다. 와우 질환으로 난청이 발생할 때 보청기 착용을 해도 진전이 없을 경우 인공와우 이식 수술을 한 경우 지급됩니다. 8대장애 담보입니다. 8대장애는 지체장애, 뇌병변장애, 시각장애, 청각장애, 언어장애, 지적장애, 자폐성장애, 정신장애가 해당됩니다. 최초 1회로 지급되는 담보이고요. 장애와 심한 장애가 세트 담보입니다. 장애 담보는 300만 원으로 설정했고 심한 장애는 100만 원 최소로 설정을 했습니다. 심한 장애로 진단 시 일반 장애 가입 금액을 같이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22주 6일까지 가입이 가능한 담보이고요. 간혹 상담을 하다 보면 장애로 보험금 수령을 하면 이력이 남기 때문에 보험 가입이 어렵지 않나면 빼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가입 금액이 생각보다 적다는 의견도 있는데요.
금액이 적다 느끼신 분들은 원하시면 가입 금액을 각각 1,000만 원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료가 생각보다 높은 담보들은 그만큼 청구가 있기 때문에 보험료가 높게 책정된 거라 장애 진단비는 꼭 구성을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제가 8대 장애 진단비를 몇 번 청구해본 경험이 있는데 한 번의 장애 판정을 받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통원도 여러 번 하고 각종 검사를 통해 진단을 받기 때문에 이 진단비를 받으면 다른 보험 가입이 어려우니 구성을 안 하겠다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일정 기간 이상 병원에 내원하시면 알릴 의무에 해당이 되면 진단비 지급 여부와 상관없이 고지를 해서 심사를 받아야만 하기 때문에 그 이유는 솔직히 비현실적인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검사나 치료비에 대해서도 당연히 실비 청구를 하겠죠. 만일에 대비해서 드는 보험이니 저는 구성을 추천드리고요. 아이가 건강하면 추후에 삭제해도 늦지 않습니다. 5대 장기이식, 각막이식 담보입니다. 해당 담보들은 보장금액 대비 보험료가 저렴해 가성비 담보로 추천드립니다. 자동차 사고 스쿨존 담보입니다. 스쿨존 내에서 교통사고로 상해를 입은 경우 가입금액을 지급합니다. 보험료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립니다. 의료사고 법률비용 담보입니다. 의료사고가 발생하여 소를 제기한 경우 한 사고당 가입금액 200만 원 한도 내에서 청구가 가능하고요. 보험료가 1원으로 아주 저렴해서 가성비 담보로 구성했습니다. 가족 일상배상 책임 담보입니다. 보험료를 고려해 누수는 제외한 담보로 구성했습니다. 원하시면 누수까지 보장되는 담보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3년마다 갱신되는 담보로 실손보상됩니다. 일상생활에서 타인의 재물이나 신체에 손해를 입혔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담보며 활용도가 굉장히 높으니 챙겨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친구 집에서 장난치다가 TV 액정 화면이 나간 경우 이런 사고에 유용하게 쓰이는 담보입니다. 가족이 각각 가입돼 있는 경우엔 중복 보장이 아닌 비례보상되기 때문에 만약에 보험료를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엄마나 아빠 보험에 일배책이 가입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태아 관련 특약입니다. 이 담보들은 출생 전 뱃속에 있는 기간만 내면 되는 담보들인데요. 태어나고 1년 동안 보장이 가능합니다. 예정일 기준으로 태아납이기 때문에 늦게 가입할수록 보험료는 조금씩 올라갑니다. 먼저 저체중아 입원일당 담보입니다. 아이가 2.5kg 이하 미숙아로 출생해서 3일 이상 인큐베이터를 이용한 경우 3일째부터 1일당 가입금액 5만 원을 지급해줍니다. 최대 60일까지 보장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선천장애 출생입니다. 장애에 따라 각 종별로 차등 지급되는데요. 1종 사경 결손이고요. 2종 구순, 구개열, 구순열 등, 3종 다운증후군, 무지증, 중증장애 등, 1종 30만 원, 2종 100만 원, 3종 1000만 원을 지급합니다. 제가 청구를 도와드리다 보면 사경과 심장중격 결손 청구가 많이 들어오는 편인데요. 이 보장이 줄어든 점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빠질 수 없는 필수 특약이고요. 혹시 모를 선천질환에 대비가 가능하고 태어나자마자 진단을 받게 되면 바로 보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꼭 필수로 구성을 해주세요. 신생아 질병 입원일당 담보입니다. 아이가 임신 28주부터 생후 일주일 사이에 걸린 질병으로 출생 후 1년 이내에 입원할 경우 보장이 됩니다. 최대 120일까지 보장이 되며 질병 입원일당과 함께 중복으로 보장을 받을 수 있고요. 중복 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출생 전 보험료를 최대한 줄이고 싶다면 이 담보는 제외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30세 만기 태아보험 설계안을 보면서 담보를 하나하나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도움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보답하는 유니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상담 가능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언제나 환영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